전 국가대표 역도 선수 장미란이 몰라보게 달라진 외모로 화제다. 최근 각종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역도 여제 장미란의 근황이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이 올라와 누리꾼들의 관심이 쏠렸다. 사진 속 장미란은 현역 시절 120kg에 근접했던 몸무게에 비해 살이 많이 빠진 모습이다. 선수 생활을 마친 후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들면서 최근과 같은 모습을 찾은 것으로 보인다. 그의 근황을 본 누리꾼들은 진짜 프로였구나. 아직도 금메달 딴 것을 잊지 못한다. 못 알아볼 뻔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앞서 장미란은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역도 금메달리스트로 거듭났지만 무리한 강행군 탓에 허리 디스크가 재발해 결국 2013년 선수 생활을 마쳤다. 은퇴 후 그는 장미란 재단을 설립해 스포츠 꿈나무들에게 스포츠 용품을 지원, 경제적 지원을 하는 등 유소년 체육인을 양성하는 일에 일조하고 있다.